이번에는 전원 신청과 또 재요양 신청 그리고 후유증상 진료 제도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전원 신청은 어떤 때 필요하는 거냐? 전원. 이거 복잡한 이야기 아닙니다. 병원을 옮겨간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전원 신청할 때는 내가 처음 다쳤을 때 급하게 응급하게 종합병원으로 옮겨갔다든지 어쨌든 간에 다치면 빨리 가까운 병원으로 가야 되겠죠. 그래서 응급하게 조치를 받고 치료를 받고 수술적 가료가 필요한 경우에는 수술을 좀 받고, 그리고 이제 또 급하게 또 큰 병원이 필요하다 싶어갖고 대학병원으로 갔는데 거기에서 받을 조치들을 다 받았는데 집하고 가까운 데로 가야 되겠다. 이제 저기 충청도 제천에서 치료를 받다가 내가 서울에 봉천동에 살고 있는데 그 가까운 병원으로 가야 되겠다. 이제는 가족도 가까운 데서 받아야 아무래도 다쳤을 때 좀 서럽잖아요. 다치면 아프면 서럽잖아. 그래서 그럴 때 주거지 관할로 옮겨갈 때, 이럴 때 전원이 좀 필요하고요. 또 이제 치료는 다 받았다 싶어가지고 물리치료만 받으면 될 것 같아서 큰 병원에서 치료받는 것보다는 동네 집 가까운데 정형외과에서 물리치료를 받겠다 이래서 왔는데 보니까 큰 수술이 필요한 거예요. 그래서 큰 병원으로 좀 가갖고 좀 그래도 좀, 왜 우리 좀 사고가 좀 그렇잖아요. 응? 큰 병원은 치료 잘할 것 같은. 근데 제가 봤을 때는 이제 기구, 기술이 나와서가 아니라 어떤 수술하는 도구라든지 기계가 저는 이제 그런 거를 잘 모릅니다만은 어쨌든 큰 병원에는 어떤 장비가 좀 선진화가 되어 있을 것 같고, 그래서 이제 그쪽으로 가는 수술을 해야 되는 것 같아서 옮겨가는 경우에, 이런 경우에 이제 작은 병원에서 이제 또 대학병원으로 간다든지 이런 때 전원이 좀 필요하고, 이럴 때는 이제 그 전원 신청서가 양식이 따로 있는 것은 아니고요. 요양신청서상에 전원 신청이 같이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주치의에 현재 치료받고 있는 병원에서 주치의한테 어느 병원으로 가겠습니다 해서 그 병원으로 그 전원 신청 그 소견을 받아가지고 관할 근로복지공단에 현재 치료받고 있는 병원입니다. 관할 근로복지공단에 승인이 나면 그 병원으로 내가 가고자 하는, 치료받고자 하는 병원에 가가지고 옮겨가서 치료를 받으면 됩니다. 이게 이제 전원 신청이라고 하는데, 그래서 내가 한번 딱 여기 입원했으니까 여기서 치료 끝날 때까지 옮기지 못하는 갑이다, 산재라는 것이. 이건 아니다. 내가 참 편안하게 최대한 요양을 안정되게 받을 수 있는 공간으로 가는 것이 나을 것 같고요. 이럴 때 이제 전원이 필요하기 때문에 관할 공단 승인만 받으면 갈 수가 있다. 그러면 재요양 신청은 뭐냐? 재요양. 다시 요양을 한다. 우리가 이제 치료가 끝나면 산재 요양이 끝나고 이제 장애가 잔존하는 경우에 장애 보상을 받게 됩니다. 근데 장애 보상을 받고 난 이후에 다시 악화가 됐어요. 뭐 수술적 가료가 필요하다든지, 응? 치료를 더 받으면 현격하게 나아질 수 있다든지 이런 의사의 소견이 있는 경우에 근로복지공단에서 재요양 신청을 하면 근로복지공단에서 승인을 받아서 재요양을 할 수가 있습니다. 이런 경우에 재요양을 할 수가 있는데, 아니 산재에서 휴업급여 요양기간에 항상 나오니까 괜찮대 그거. 그래서 낫다 또 재요양 한번 해보고 싶어 그렇다고 다 해주는 거 아닙니다. 진짜 치료를 받아가지고 나아질 수 있을 때 또는 수술이 필요하다든지 이런 경우에만 재요양을 해주게 되는데요. 재요양을 하게 되면은 가장 먼저 이런 경우가 있겠죠. 어떤 그동안에 장애연금을 받고 있다든지 이런 경우가 있을 겁니다. 일단 장애연금이 있는 걸로 봐보죠. 장애연금을 받고 있어요. 매달. 치료 다친 지가 한 10년 전에 다쳐가지고 한 3년 치료 받다가 치료가 끝났어. 그러고 나서 장애가 7급 이상 해갖고 연금을 받고 있었단 말입니다. 연금을 받고 있는데 재요양을 했어요. 그러면 장애연금 계속 지급되고 또 재요양하니까 휴업급여 지급돼야 되겠죠. 70% 임금에. 그러면 이게 두 개 다 받는 건 아니고요. 재요양하는 기간 동안에는 그 연금은 중지되고요. 휴업급여로 지급되게 됩니다. 그래서 재요양은 이렇게 이제 그 주치의의 소견에 따라서, 그리고 또 근로복지공단 자문의가 그래 이건 재요양이 필요한 사안이다 했을 때 승인 받으면 재요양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재요양은 좀 그렇고, 요즘에 이제 최근에 이제 법률이 개정돼 가지고 후유증상진료제도라고 있습니다. 후유증상진료제도라고 생겼는데, 이런 경우는 어떤 경우냐면은 장애 보상을 다 받았어요. 산재가 끝나가지고 장애 보상을 다 받았는데 더 치료가 필요할 수 있거든요. 더 나아질 수는 없더라도 더 이상 어떤 치료는 해야 되는 상황. 예를 들어서 이 양반은 물리치료를 일정 기간 더 필요하다. 내지는 계속 치료 호전되지 않더라도 투약은 계속 해야 된다든지 이런 의사소견이 좀 필요할 수 있거든요. 이런 경우에 이제 후유증상 진료제도라고 해서 장애보상을 받고 후유증상 대상인지 근로복지공단으로부터 판단을 받아가지고 계속 지금 현재 요양기간 내지는 자기가 후유증상 진료를 받고 싶자 하는 병원을 신청을 해서 승인받아서 의료기관을 정해서 후유증상 진료를 받을 수 있고요. 이런 경우에는 휴업급여는 지급되지 않습니다. 요양기간하고 똑같지는 않고 휴업급여는 지급하지 않고 단지 치료만 일정 기간 동안 근로복지공단에서 요양비를 부담해주면서 후유증상 진료를 할 수 있게끔 해줍니다. 2년 연장도 됩니다만은 기본적으로 2년 정도를 좀 받을 수 있다고 좀 보여지고요. 그랬을 때 이게 어떻게 보면은 좀 개인적으로 생각했을 때는 좋은 부분일 수 있겠으나 좀 여러분들 휴업급여 못 받는 부분에 있어서는 좀 안타까운 부분이 좀 있더라고요. 그래서 그래도 치료 기간인데 좀 휴업급여를 좀 받은 게 낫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좀 들 때는 있습니다. 하지만 의외로 이런 제도가 있어서 치료가 종결돼 버리고 더 좀 그럼으로 인해서 더 이상의 개인 부담을 할 수 있는 상황이 발생할 수도 있는데 이걸 좀 막아줄 수 있는 장치이기도 하겠다. 좀 긍정적으로 보자 하면 이런 부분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거는 전원 신청하고 재요양 신청, 후유증상 진료 제도를 좀 짚어봤고요. 그리고 이제 우리가 치료받으면서 해마다 나는 평균임금 5만 원으로 승인받았는데 올해도 5만 원, 한 4년 치료받고 있는데 4년 동안 계속 치료 기간 동안 5만 원 나올 수가 있단 말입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에 대해서 평균임금 증감 신청은 어떻게 되고 또 평균임금 증감 내용은 어떤 것인지 한번 짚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번에는.